정말 갖고만 있던, 갖고 있기만 했던 루이비통의 어, 오늘은 제가 정말 비싸잖아요. 고가잖아요. 근데 그거를 저처럼 어, 궁금하시죠? 갖고만 있던 건 도대체 뭐였어요? 어, 궁금하시죠? 갖고만 있던 건 도대체 뭐였어요? 안녕, 보우언니예요. 오늘은 제가 정말 갖고만 있었던, 갖고만 있었던 제가 사랑하는 루이비통 제품 몇 가지 보여드리려고 해요. 어, 궁금하시죠? 갖고만 있던 건 도대체 뭐였을까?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 박스인데요. 또 보시다시피 먼지가 있어요. 제 박스에는 항상 먼지가, 왜? 안 써서 갖고만 있는 거죠. 보면 이거는 이중 박스가 돼 있어요. 이렇게. 도대체 뭐길래 이중 박스가 돼 있을까? 보우언니는 리본을 너무 사랑하거든요. 포장 봐요. 너무 이쁘죠? 자, 이 안에는 또 이렇게 박스가 이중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이중으로 되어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이중 박스인가? 풀어볼게요. 리본을 샤르르 풀으면 여기에서 뭐가 나오냐면요. <laughs> 이게 뭐야? <laughs> 어, 이거는 좀 빼주고. <laughs> 나름 또 털이라고 관리해준답시고. 자, 이건 뭐냐면 이렇게 털을 양쪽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귀마개 이렇게 해서 몰라 알 수가 없어 왜 나에게 이러는 거야 이런 거. 정말 나에게 왜 이러는 걸까요? 자, 이거는 어, 덥다. 이거 되게 덥다. 이거 귀에만 잠깐 차는 되게 덥다. 이거 루비통 마크인데요. <laughs> 좀 루비통 마크라고 하기에는 좀 루비통 마크 같나요? 이거 정말 제가 존경하는 지금 고인이 되신 이건희 회장님. 이건희 회장님이 예전에 평창올림픽 그때 이거를 착용하고 나오셨죠. 이천칠 년 그때 무슨 회의셨나? 그때 하여튼 사진이 나와 있더라고요. 근데 그때 저는 아마 이천육 년도에 이게 나온 제품으로 알고 있어요. 그때 또 루비통 엄청 또 쇼핑을 해주던 때여서 국내에 이게 뭐 한 두 피스인가 세 피스 들어왔다 그러더라고요. 근데 그때 당시 금액이 이백사십육인지 이백육십사인지 좀 헷갈리는데 제 기사에서 어디 봤던 것 같아요. 근데 그 정도 가격대였던 것 같아요. 근데 이거 했다? 안 했다? 한 번도 안 했다. 왜? 너무 이쁘지 않아? 이거 이 털은 그 뭐지? 밍크도 아니고 여, 어, 여우도 아니고 친탈 그 뭐지? 그 무슨 동물. 하여튼 그거 맞추시는 분들한테 뭐 또 선물 드려야겠다. 그거예요. 근데 너무 부드러워서 정말 너무 만지고 있으면 너무너무너무너무 부드러워요. 저 요 아이 한 번도 안 한 이유 뭘까요? 이거 너무 이거 눈에 띄어서 이거 하고 다니면 진짜 시선 너무 따가워요. 그래가지고 하고 나갈까? 날씨가 뭐 그렇게 우리나라가 또 이렇게 이거 귀마개가 할 정도로 춥지는 않았던 것 같아. 제, 제 기억에. 그래서 그냥 얘도 박스에서 잠만 주무시고 계셨다. 이런 종이와 함께 가끔 열어서 환기는 시켜줬었어요. 털 썩으니까.
곰팡이 나면 어떡해요. 근데 너무 이쁘죠? 올해는 꼭 해줄 거예요. 자, 올해는 꼭 하고 제가 다니겠습니다. 요거, 이거는 왜 샀냐? 제가 존경하는, 음, 회장님이 찾던, 착용했던 제품이기도 하고 너무 갖고 싶어서. 귀마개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어그 뭐 이런 라인. 자, 이번에는 또 털이에요. 근데 루비똥이야. 짜자잔. 어, 어, 보이세요? 어, 내가 안 보여. 자, 여기도 루비통 마크 있죠? 이게 잘 이렇게 안 보이지? 이렇게. 얘는 블랙인데요. 이건 토끼털이에요. 안에가 이건 이렇게 패딩. 패딩인데 이것도 reversible이야. 양면. 양면 좋아해요. 자, 이거는 루비통 옷걸이. 제가 한번 입어볼게요. 아, 요번에 지퍼 안 열렸죠? 자, 이렇게 입는 거예요. 어때요? 자, 이 아이는 또 되게 사연이 많아요. 이 아이는 파리에서 샀는데요. 파리 놀러 갔을 때. 당시 그 스페인 계열의 매니저님이 좀 짜-, 자주 가니까 알고 지내가지고 어, hi 그러면서 이제 또 이런 제품이 있다라는 걸. 여름에 갔는데 겨울 걸 사게 된 거죠. 그래서 이것도 세금 다 내고 뭐 다 했는데도 한국에 못 들어왔나? 한국에 하나가 왔다 그랬나? 뭐 그래가지고 하여튼 못 구했어요. 그래가지고 이 아이를 데려왔어요. 다 세금 내고. 근데 한 번도 안 입었어요. 왜? 이건 사실 커요. 근데 저는 뭐라 그랬죠? 털옷은 커야 된다. 남잖아. 이게 작은 거 사면은 그래. 그리고 요즘 막 이렇게 막시한 니트 이런 데 안에 입으려면 여기가 엄청 커야 돼요. 근데 이건 이제 남편을 꼬셨죠. 같이 입자고. 그 이유인즉 내가 임신을 하게 되면, 그러니까 이것도 칠 년 전에 산 거네. 이거 한 십 년 됐나? 임신을 하게 되면 만삭이 될 거 아니야, 자기야. 그러면 내 배를 가려야 돼. 왜? 내 아이는 소중하니까. 그래서 이 옷으로 가릴 거야. 그러면서 이걸 사자고 꼬신 것 같아요. <laughs> 그런데 아이가 시즌에 맞게 태어나지 않은 거예요. 만삭인데 여름이야. 그래서 입을 일이 없었다는 참 안타까운. 그래서 어, 더워. 그래서 이거는 양면이고요. 이게 양면이어서 이거는 이제 패딩. 좀, 좀 안에가 거, 털이 거하다 싶을 때는 패딩 룩으로, 패딩 앞에는 로고가 없어요. 좀 로고가 부담스럽다 그러면 이렇게, 이렇게 그냥 나 패딩 입었어. 근데 가죽. 뭔가 좀 그냥 자연스럽게 입고 싶을 땐 이거. 그런데 중요한 게 그 다음 해에 갔더니, 그 다음에 파리에 갔더니 얘가 또 나온 거야. 뭐야 이 진짜 루비통 너무 이쁘지 않아요? 얘가 또 나온 거예요. 이거 어떡해. 이거 사야 돼 안 사야 돼? 사야 되죠. 왜? 파리니까.
뭐 우리나라 이건 안 들어온 것 같아요. 냄새가 좀. 그래서 얘는 또 이렇게 안에가, 이거 men's 컬렉션이에요. 여성에선 이런 거 안 나왔어요. 그때 금액이 얼마인지 잘 기억이 안 나요. 비쌌던 것만. 얘는 또 이렇게 입는 거예요. 얘는 좀 아까 걔보단 더 커요. 왜냐면 제가 그때 좀 살이 지금보단 좀 또 쪘었던 것 같아요. 아, 말랐나? 그래서 얘도 이렇게 이뻐요. 어때요? 여기다? 저 올해 꼭 이렇게 귀마개랑 이거 하고 다닐 거예요. 저 보시면 너무 눈길 주지 마세요. 이렇게. 나 루비통 사랑하는 여자야. 이렇게. 어때요? 너무 예쁘죠? 약간 카라는 이렇게. 어, 좋다. 스키장 가야 되나? 너무 이쁘지 않아요? 그래서 얘도 귀가 안 들렸어. 양면이다. 양면. 양면이어서 어, 나 루비통이야 <laughs> 하시면 되죠. 이렇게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. 한번 입어볼까? 어, 근데 단추가 입지도 않았는데 이게 떨어진 거예요. 그래서 청담동에서 예전에 수선 받았던 기억이 나요. 이렇게. 뭐 너무 이쁘죠? 음, 따뜻하네요. 그래서 올겨울에는 꼭 입을 거라는 거. 예, 그렇다는 거. 근데 어, 정말 애 키우느라 이 옷을 입고 어디 다닐 일이 없었던 것 같아요. 저 애 너무 잘 키우지 않아요? 열심히. 애한테 올인해야죠. 늦게 낳았으니까. 그래서 여기까지 보여드렸어요. 정말 여러분은 앞으로 뭘 사게 되면 특히 명품 같은 거 좀 비싸잖아요. 고가잖아요. 근데 그거를 저처럼 이렇게 박스에 먼지 쌓일 정도로 아껴두지 마세요. 왜냐면 시간이 지나면 다 삭고 뭐 어떻게 낡아져요. 그러니까 그 새 거의 느낌이 전혀 없거든요. 그러니까 그냥 명품은 샀어. 막 입고 자랑질하고 또 뭐 로고 이런 거 티나는 거 있으면 그냥 남 시선 신경 쓰지 말고 막 하고 다녀야 돼. 왜냐면 이거 아끼다가 진짜 똥 된다니까. 똥 되면 뭐 나중에 뭐 어떡할 거야. 뭐, 어, 나 이거 옛날에 샀는데 이러면서 뭐 추억만 할 거야. 저처럼 그렇게 하지 마시고, 제가 이걸 보여드리는 이유는 이렇게 좋은 것들을 샀으면 잘 입고 다니고 잘 쓰라는 거예요. 저처럼 이렇게 그냥 정말 옷장에 넣고 매번 안 입고 뭐 안 쓰고 이렇게 하지 마시고, 아끼는 거는 아끼는 건 관리를 잘하면 돼요. 그렇게 여러분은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. 제가 아끼는 반지예요. 어, 그래서 어, 여러분 또 해피 스마일 하시고요. 저는 또 이렇게 오늘은 서, 이거 서울우유 이거 마시면서 해피 스마일. 아까 그 무슨 털일까요? 귀마개 그거 댓글 달아주시면 또 서울우유 이거 들고 쏩니다. 안녕. 해피 스마일. 음.